어머머머머머, 어머, 시간이 이렇게 됐어. 어머, 얘 오겠다. 아이고.
아니, 누가 오기로 한 거예요? 세상에, 재료가 심상치 않은데요?
왜 이렇게 이렇게 재료가 많아요?
어? 이거 많아요? 저 보통 이렇게 <laughs> 전 이 정도 해야 먹는데. <laughs> 아, 이거 뭐 저 혼자 다 먹을 건 아니고요. 제가 지인을 초대했어요. 사랑하는 후배고 노래도 잘하고 미모를 갖추고 있고 그런 후배를 제가 불렀어요.
샐러드도 그냥은 안 먹는다는 원미연 씨.
저는 오늘 특별히 이 샐러드 위에다가 시금치거든요. 시금치가 좋은 이유는 비타민 K가 많아서 골다공증에 좋대요.
골밀도 높이는 채소의 왕, 시금치 샐러드 완성이요. 그리고 야외 활동이 조심스러운 요즘, 햇볕 대신 비타민 D를 꽉 채워줄 연어로 만든 파스타까지 뼈 건강에 좋은 한 끼 식단이 완성됐습니다.